27살 많은 재벌 회장에게 임신 못하자 우울증 걸린 아나운서, 명문대를 나와 대한민국 최초의 미스코리아 출신 아나운서로 인기를 끌었던 장은영은 1970년생으로 연세대 출신인데 KBS 간판 아나운서가 되며 경력을 밟아가는 중 동아건설 최현석 회장과 스캔들이 터지며 대중들은 그야말로 충격에 휩싸이고 만다. 그 이유는 최현석 회장은 커피 한 잔으로 유명한 가수 펄시스터즈 배인순과 20년간 결혼 생활을 이어오던 유부남이었기 때문이었다. 그러다 장은영은 사표를 내고 최현석 회장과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는데 당시 그녀의 나이 29세였으며 27살 이나 차이나는 56세의 남편과의 결혼식이었다. 그러나 장은영은 결혼 후 아이가 생기지 않자 우울증에 걸리게 되었고 두 사람은 결국 2010년 이혼 소식을 전했으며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이혼한 그의 장은영은 또다시 열애설이 났는데 그 열애설 상대는 대학 시절 만났던 전 남자친구였고 두 사람은 이듬해 결혼해 그녀는 그토록 원하는 자신의 아이를 낳았.